네, 어, 소나티나 어, 십오 마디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면 파하고 도가 샵이고요. 시시죠. 라, 레, 도, 샵, 레, 라, 시, 레, 솔, 레, 라, 레, 파, 샵, 레, 솔, 시, 미, 도, 샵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파 십구 마디는 파 샵 라, 레가 되겠죠. 둘, 셋, 넷. 그 다음에 솔, 시, 레. 둘, 셋, 넷. 파 샵 라, 레. 둘, 셋, 넷. 리타르단도는 점점 느리게 해요. 그리고 요건 붙임줄이니까 다시 한번 치지는 않고 그대로 계속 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느림표 있어요. 페르마타 있으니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고 오른손을 끝내시면 되겠습니다.